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삼촌입니다. 네, 오늘은 난봉옥 탐구생활 오 화를 찍고 있고요. 어, 오늘의 주제는요, 음, 이 난봉옥 꽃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어, 난봉옥 꽃 언제 피나? 어, 단순한 주제인데요. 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어, 지금 음, 사월 십오일 중순인데요. 어, 좀 빠른 아이들은 사월 초순에 어, 좀 피는 아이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인장이 삼촌의 매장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좀 늦는 애, 아이들은 네, 사월 초순이 좀 지나서 이렇게 좀 피는 아이들이 많았고요. 어, 해가 좋고 온도가 따뜻해지면 어, 개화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이 난봉옥 꽃, 꽃에 대해서 좀 감상도 좀 해드리고, 어, 꽃은 어디, 언제 피는지 어, 대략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아주 과학적인 방법이라기보다는요, 어, 대체로 지금은 꽃을 피워주는 시기이니까 어, 꽃이 안 핀 아이들을, 안 핀 아이들, 그리고 꽃을 피우려고 하는 아이들을 보시면 어, 대체로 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고 어느 정도 어, 나이가 되면 네, 꽃을 피겠다 라고 좀 어, 가늠하실 수 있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그래서 대체로 모든 인장이들이 어, 어, 난봉옥에 대해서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정도 주먹만한 사이즈, 남자의 주먹만한 사이즈 정도가 되면 이렇게 노란, 노랗고 어, 깔때기 모양, 어, 나팔 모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아름다운 노란색 꽃을 피워줍니다. 네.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드려 볼게요. 네. 네, 손바닥으로 이렇게 감쌀 만한 어, 야구공 사이즈 정도의 난봉옥이고요. 이 아이는 골기갑의 품성을 가진 어, onzuka 난봉옥입니다. 네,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네, 이 정도면 확실하게 꽃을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 아이보다는 좀 작지만 어, 그리고 오늘 네, 해가 아주 활짝 뜨진 않아서 어, 아주 활짝 개화하진 않았는데 이 정도 사이즈, 네, 귤 사이즈의 어, 난봉옥들은 꽃을 피워줍니다. 지금 이 아이도 꽃을 피웠죠. 네.
귤 사이즈보다 좀 작은 사이즈의 난봉옥을 보자면, 네, 요 아이, 음, 좀 작은 귤, 작은 귤, 네. 아, 요 아이도 골귀갑의 품성을 가진 아이네요. 네. 어, 이 정도 사이즈가 되면은 꽃을 보여줍니다. 네. 그리고 지금 비슷한 사이즈, 네, 난봉옥 금이고요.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를 작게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먼저 본 아이보다 좀 작은 아이인데 정수리에 꽃봉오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아, 이 아이도 꽃봉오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손가락, 네, 검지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가 안 되는 그 사이즈고요. 그리고 반대로 꽃을 안 피운 아이들, 예, 지금 뭐 꽃봉오리도 안 보이고요. 뭐, 어, 그런 아이들 세 점을 한번 제가 데리고 와 봤습니다. 어, 이 아이는 청 난봉옥이고요. 네, 귀갑의 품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 아직 꽃을 보여줄 만한 그런 느낌은 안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도 onzuka 난봉옥이고요. 아주 예쁜 하얀색 무늬를 가진 아이인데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의 사이즈. 이 아이도 아직 꽃을 피울 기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홍엽 난봉옥 금이고요. 어, 성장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 그리고 꽃자리도 아주 건강해 보이고요. 네, 꽃을 보여줄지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돌기 백조 난봉옥. 네, 이 아이는 아주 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아이인데, 지금 이 아이는 자세히 보시면은 정수리 부분에 꽃, 꽃봉오리가, 네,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 아이는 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올해. 네. 그래서 대체로 난봉옥들 같은 경우에는요, 음, 사이즈가 좀 작더라도 어, 이 정도 사이즈가 되고, 뭐 아마도 예상컨대 어, 연차수와 사이즈는 아주 꼭 비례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네. 어, 연차수를 많이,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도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이 있을 거고요. 예, 그런 아이들은 이게 꽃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예, 그렇지 않은 아이들, 어, 나이는 많이 먹었지만 사이즈가 또 차, 어, 아, 사이즈가 크지만, 네, 나이가 적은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도 어, 꽃을, 음, 반대로 안 피울 수도 있다는 그런, 어, 추측, 그리고 탐구. 네. 어디까지나, 네, 인장이 삼촌의 이 난봉옥 탐구 생활은 탐구 생활이기 때문에 네, 절대적인 그런, 어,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하지 않습니다. 네. 오로지 탐구에 의한 사실을 여러분들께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난봉옥 꽃에 대해서, 어, 구경도 좀 시켜드리고, 예, 내 난봉옥은 언제 꽃을 피우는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찍은 영상이고요. 어, 네, 내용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수록 코로나 바이러스에 지쳐가는 마음과, 예, 심신을 인장이 삼촌의 인장이들을 보면서 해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